네, 안녕하세요. 미코입니다. 어, 제가 이걸 구입을 했어요. 뭔가가 kinetic sand 같은 거? 제가 이걸 왜, 제가 이걸 왜 꺼냈냐면, 오늘은 스팀마블님 제가 응원 영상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네. 일단은, 스팀마블님이, 제가 처음엔 스팀마블님이 스팀보이님인 줄 알고 <laughs> 얼굴이 음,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스팀 스팀마블님이 좀 잘생기, 잘생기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못생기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스팀마블님 보고 계실 텐데 죄송합니다, 스팀마블님. 네, 스팀보이님인 줄 알고 처음에 제가 한 삼 학년 때인가 그때쯤에 스팀마블님 영상을 봤어요. 그때 완전 스팀보이님 거 보고 완전 충격 먹어가지고 한 한 달쯤인가 그때 동안 계속 안 봤다가 친구가 그거 스팀보이라고 스팀마블 아니라고 알려줘가지고 어, 겨우 <laughs> 살았어요. 네, 스팀보이님 성형 내과 갔다 오셔야겠는데요. <laughs> 아닙니다. 장난친 거예요. 뻥인 거 알죠? 진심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. 네. 음, 제가 그냥 맨손으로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옥토넛 모래놀이 <laughs> 가져왔습니다. 예. 얼굴이 공개될 수도 있지만 구 점 구백구십 퍼센트는 안 공개될 거예요. 제가 왜냐면 지금 아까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머리가 완전 산발이거든요. 예, 그래가지고 얼굴은 공개할 수 없고요. 예. 그리고 스팀마블님이 액체괴물이랑 그 다음에 뭐 비누를 전자레인지에 구우시, <laughs> 데우시던가 뭐 그렇게 많이 하시던데 제가 언제 스팀마블님 거 보고 따라한 적이 있거든요. 따라한 적 있어요. 그 뭐지? 치약으로 액체괴물 만들기 있잖아요. 죽염 치약으로 한 거 그거 한번 따라해봤는데 완전 망했거든요. 음, 일단은 스팀마블님 앞으로도 더 많은 영상 해주시고요. 제가 구독 버튼 눌렀으니까 힘내시고, 제가 어, 영상 다 아는 거는 다 좋아요 버튼 눌러드릴게요. 네. 여기서 끝이 아니죠. 자, 또 스팀마블님 응원 영상 제가 봤을 때 어떤 여자아이인가? 걔가 다크서클 같은 게 있더라고요, 눈 밑에. 스팀마블님 얼굴 보고 되게 웃으신 것 같은데 뭐 때문에 웃는 건지 모르겠어요. 저도 그거 보고 완전 웃었거든요. 음, 아무튼 스팀마블님, 스팀보이님 두 분 다 비트박스 제가 다 보고 있고요. 네. 근데 스팀마블님 너무 위험한 실험은 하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너무 야한 것도 하지 마세요. 그거 보고 핸드폰 던질 뻔했거든요. 네. 아주 야한 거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. 그, 아니, 그, 야동은 언제 보셨나요? 그거를 왜 찍으셨어요? 그러다가 사람들 아마 스팀마블님 욕먹으십니다. 죄송합니다. 스팀마블님 욕먹으세요. 그러니까 야동 같은 그런 거 이상한 거 하지 마세요. 예. 띠딩. 자, 나중에는 스팀, 스팀마블님이 제 영상 보시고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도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추, 어, 즐겨찾기 누르, 누를 수 있지 않아요? 즐겨찾기 있, 있던데? 저 허만두님 즐겨찾기 했는데? 즐겨찾기, 좋아요, 그 다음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으, 네. 스팀마블님, 이 영상이 좀 기다, 길어, 길, 길어졌죠? 그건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되게 말이 많다 보니까, 예. 스팀마블님 영상은 거의 다 본 것 같아요. 육 층인가 그쪽에서 액체괴물 떨어뜨리기랑, 뭐, 액체괴물, 뭐, 비트박스 따라하기랑, <laughs> 그 다음에 스팀보이님 거 봤을 때 제일 웃긴 게, 비트박스 입 안 가리고 할 때랑 입 가리고 할 때. 아, 그거 아직도 생각하면 진짜 좀, 네. 스팀마블님은 되게 그, 음, 이렇게 위험한 실험 같은 거나 그런 걸 해도 엄마한테 혼나진 않나 봐요. 네. 제가 너무 수다가 길죠? 네, 스팀마블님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왜냐하면 제가 되게 수다가 많기 때문에. 네, 스팀마블님 화이팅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상한 거 올리지 마세요. 욕먹었습니다. 네. 목소리 좀 변조한 거 양해 부탁드려요. 이제 손에 너무 많이 묻어. 네, 그럼 지금까지 미쿠의 스팀마블님, 아이씨, 에라이. 미쿠의 <laughs> 네, 미쿠의 스팀마블님 응원 영상이었습니다. 빠이빠이, 스팀마블님 화이팅! Good job! 어? 왜 안 꺼져? 다시 good job을 해야겠군. Good job, 스팀마블님 최고!